안녕하십니까, 떨어지는 칼날입니다. 자, 오늘도 코인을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비트코인부터 본다면 씨부라, 이게 정말 열받습니다. 이제 우크라이나 사태 리스크가 해소가 됐는데 결국 또 뉴스가 터졌죠. 우크라이나 안에서 친러 지역 쪽에, 제가 전전 영상에서도 자세하게 말씀드렸죠. 이 우크라이나 안에는 친러 지역이 있고 친유럽 지역이 있다. 그래서 우크라이나 안에서 이 친러를 쪽을 뭐 미사일을 쐈다 이랬는데, 그래서 뭐 주식시장이고 코인 시장이고 다 하락을 했습니다. 굉장히 잘 가다가. 하지만 오후 늦게나마 또 발표 입장문을 바꿨죠. 우크라이나 친러 반군 지역 포격 부인, 우크라이나 정부군이 아닌 반군이다. 시부레, 이거 뿌락지 아니야, 누가 봐도. 어? 이거 분명 알고 있었을 거야. 근데 말도 안 되는 세력 새끼들이 뉴스를 퍼부은 거지. 이거 우크라이나 쪽 해서 친러 미사일 쐈다고 해라. 그러면서 롱 잡은 새끼들 다 좆되게 한 거죠. 이거는 시부레 누가 봐도 이 판이 보이지 않냐? 어? 이러면 개미들 다 죽지. 하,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. 기껏 저 뉴스 아니면 그래도 오늘 좀 상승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았단 말이야. 아, 근데 또 이렇게 개미들을 죽인다는 것 자체가 진짜 이 경제시장은 진짜 돈 있는 이 윗대가리 새끼들이 장난치는 판이다. 정말 열받네요. 우리 같은 이 약한 개미들 입장에서는. 하지만 비트코인 그래도 뭐 어제도 거래 음봉이 떠졌지만 거래량이 크게 나오지 않았고 충분히 반등할 가능성도 높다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10시 30분 필라델피아 여는 제조업 활동지수랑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나옵니다. 여러분들. 이 보면 네이버 이게 보면 참 궁금한 게 많으실 거예요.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맞냐? 죄송합니다. 자, 이게 보면 왜, 아, 20을 이거 아닌데? 이거 잠시만요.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거 나오는데 왜 안 나오지?
잠시만요. 자, 이거 보면 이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있는데 이 신규 수당 청구 건수가 준다는 건 다시 일자리를 구해 일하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 노동자 직장인 월급을 받아 소비하고 뭐 생산이 늘어나면 또 소비하고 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좋다는 거거든요. 그럼 뭐야? 바로 대세 상승장이 펼쳐진다는 거지. 금리고 뭐고 뭐 코로나고 뭐고 하는데 결국에는 이 소비가 많이 일어나면 기업이나 코인들은 가격은 고공행진하게 돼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굉장히 중요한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준다는 것 자체가 소비가 늘어나고 이 증권시장이나 코인 시장에 또 돈이 많이 들어갈 거다라고 보기 때문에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의 플로우 봐야겠죠. 지금 결국 또 이 사단이 났어요. 예, 그 우크라이나 사태 일어나고 또 굉장히 깊은 하락을 보여줬는데 정말 열받습니다. 이럴 거면 차라리 나는 빨리 그냥 전면전이라도 했으면 좋겠어. 이거 뭐 짜고 치는 고스톱도 아니고 우리 개미들만 죽어나는 장 아니야. 이럴 거면 차라리 전면전 해라. 내가 러시아 지원해주겠다. 뭘로? 플로우로. 플로우 400코인 푸틴아 지원 가능하다. <laughs> 나 있다. 자, 뭐 얼마 안 되지만 솔직히 지금 가격 같은 경우에는 내가 30,500원에 샀잖아요. 그때 당시에는 1플로우라며 진짜 이 고깃집 가서 2플로우만 내도 배 터지게 먹는데 시부레 지금 1플로우 들고 가잖아요. 김밥나라에서 돈가스밖에 못 먹습니다, 여러분들. 지금 플로우 가격이 이렇게 돼버렸어. 야, 진짜 어쩌다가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뭐 NFT는 아직 살아있다 라고 사람들이 말하네요. 난 솔직히 NFT는 죽었다 생각하거든. NFT 이제 끝물이다, 끝이다 라고 나는 생각해. 근데 뭐 그러려면 뭐 샌드박스, 엑시가 죽어야 되는데 걔네들이 죽을 기미는 솔직히 잘 안 보이긴 해요. 왜냐, 거래대금이 항상 위에 있고 뭐 플로우는 밑에 있지만 그래도 이 엑시하고 샌드박스가 가준다면 계속 플로우는 뒤늦게라도 조금 조금씩 따라갈 거다. 뭐 씁쓸하지 뭐 어떡하겠습니까. 이 3대장 중에도 꼴찌인데 그나마 3대장이라고 불러주는 것도 저는 정말 부끄럽습니다. 뭐 어떡하겠습니까. 플로우로 뭐 대박 나실 분들은 없겠지만 어떻게든 시간이 지나면 탈출할 수 있기를 비네요. 자, 하여튼 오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잘 확인해 주시고 저게 좋게 나온다면 뭐 미국 시장이나 주식시장이나 코인 시장 다 좋은 영향력이기 때문에 좀 주가도, 플로우의 주가도 긍정적으로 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